캠프 썩기 구독! 고개를 들어 저 하늘을 바라봐. top을 한번 가줄까?
괜찮은 것 같다고? 이건 완벽이라고.
갱각 좋은데? 갱각 아주 괜찮은데?
철벽 방어 개시.
W 켜가지고 이속 증가시켜버리고. 뭐야, 점멸 있어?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
야, 괴열돼서 평타로 잡는 센스 보소. Bottom 한번 가볼게요.
엔진 가동, 출격 개시.
가자, 가자, 친구야, 가자, 가자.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몸. 용의 후레쉬는 지옥불이다.
우후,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 전설로 다시 태어났어.
아, Q 없어. 아, 이게 없어졌다. 아, 아깝다. Nice, nice. 아, 우리 타릭이 끝까지 잘 봐줬어. 나이스. 미드도 한번 갈까? 미드 저거 태울 수 있겠는데? 갑니다. 씨.
난 돈으로 싸운다.
완벽하다. 가자, 가자. 지금이야. Let's go!
승리의 염려를 받아라.
아, 근데 이러면 이퀄라이저로 못 쓰는데? 오케이. 왔어, 형들? 말파 공피하는 거? 나이스! 찢어버려! <laughs> 아이고, 리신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요거 다이브 한번 가야지. 라인 밀어봐, 라인 밀어봐.
멈출 수도 멈추지도 않는다.
간다. Let's go. Potion 먹고 살아주는 센스 바이브레이션. 아, 저 이거 살 거 알고 있었어요. 이거 살 거 알고 있었어요.
이건 밴들시티 몫이다.
오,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그만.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라인 클리어 보세요. 쳐.
고개를 들어 저 하늘을 바라봐.
저 하늘을 바라봐. 중2병 오지고.
난 모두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어.
난 모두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어.
나오라 유도의 불사조.
아하! 아하!
엔진 가동, 화형 박멸 드릴.
야하! 안돼! 때리지 마세요! 뭐예요 얘들! 얘 뭐예요? 죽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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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해한텐 안돼! 이즈 왔다! 가자! 가자! 에? 이즈님? 어이? 뭐해 둘이? 야, 둘이 밤에만 찰떡궁합이냐? 왜 이렇게 찰떡궁합이 안 맞아 이거? 궁합이 별로 안 맞는데 얘네? 밤에는 궁합 그렇게 잘 맞더만. 요렇게 괴열을 많이 이용하라는 거지. jungling 돌 때, 그지? 이퀄라이저 1회 배우고. 과열이라고요? 아니 아까까지만 해도 형님들이 괴열이라면서요. 제가 나도 과열로 알고 있어가지고 과열이라고 하니까 어떤 사람이 계속 괴열이래요. 내가 그래가지고 아 내가 잘못 알았나 이러고 아씨 낚였구나 그러면 내가 이거. 오케이 이퀄라이저 깔고 다 지져버려. 다 지져버려. 다 지져버려. 다 지져버려. 오케이. 러너 형님 이걸 때문에 지렸습니다. 바지값 물어내세요. 뭘 지렸는데 큰 거 지렸어. 작은 거 지렸어. 말바 공 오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고개를 들어 저 하늘을 바라봐. 오케이. 노워시 우리 니아 형님 날라가시고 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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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다 지져버리겠어. 방금 코문이 나왔죠. 그렇지. 야, Q 어디다 싸? 와, 우리 타리! 타리가 형이 눈이 많아잖아. 여자한테는 까불면 안 된다고. 너는 여자한테는 CI도 안 맥혀. 아휴, 왜 그러냐. 니아 형님, 갈게요. 아니 누가 우리 니아 형님을 괴롭혀? 미안. 괴롭혀. 가자! 우리 누가 니아 형님이 괴롭히고 난리야 이 새끼들이. 야, 평타 견제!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무빙. 어머, 어머, 아. 그래도 뭐 스웨인이 다 잡아주니까. 물렸어, 물렸어, 물렸어. 이거 봐줘야 돼, 이거 봐줘야 돼, 이거 봐줘야 돼. 안돼. 이걸 지렸구만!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Nice! Nice, nice 판단. 여기서 바론을 갈 수도 있겠지만요. 왜 바론을 안 가냐면 라인이 좋잖아요. 라인이 좋을 때 바론 가는 게 아니에요. 라인이 좋을 때는 그냥 억제기를 밀거나 포탑을 미는 게 훨씬 좋아요, 여러분. 회장님. 아무리 회장님이라고 해도 이렇게 캐리하고 있는 정글러, 거의 뭐 3인분을 하고 있는 정글러의 정글을 뺏어 먹는 거는 형님 이건 싸대기감입니다. 아시겠어요? 진짜 싸대기 맞을 짓이에요, 이거는. 이재영님, 캐리하고 있는 정글러의 정글을 이따구로 뺏어 먹으면은 진심 형님 이거는 아구창 맞을 짓입니다, 형님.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우리 팀. 회장님 죽으셨네? 16레벨 이퀄라이저 얼마 안 남았는데. 속박 까비. 야, 요거 때려, 요거 때려, 요거 때려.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친구야, 친구야, 무리하지 말고. 이야, 이퀄라이저. 나 불태워주겠어. 간다. 후앗 자세, 후앗 자세. 그래, 포기한 자세 좋아. 조금만 나오면 잡는데. 아하! 녹아버려라! 제발 살려주십시오. 제발, 제발, 제발. 우와, 우와, 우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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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니가 맞아. 오케이. 오, yes, baby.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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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오케이. 오! 겨우 살았네. <laughs> 다리가 미안해. 럼블 정글 형님들 너무 좋네요. 그냥 좋아요. 룸메아리 가고 라일라이 가고 그냥 가면 가도 되고, 아니면 상황이 좀 안 좋다 그러면 존야를 바로 가버려도 되고, 뭐 딜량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네요. 한 23,000 정도. 그래도 뭐 정글러 딜량이 요 정도면 상당히 많이 나온 거죠. 그죠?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좋다 형들, 럼블 정글.